비 올 때 뭐 술 한잔 하는 거 아주 좋죠. 그런데 어떻게 들어온 집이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굉장히 소란스럽네요. 그래도 기왕 들어왔으니 어떻게 해요? 한잔하고 가겠습니다. 그럼 이제 뭐 컵도 하나 더 있고 세팅이 하나 더 있는데 오늘 누가 오는 건가?
어, 안녕하세요.
아, 예.
누구인가?
<laughs> 예, 여기로 좀 앉읍시다.
반갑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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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영광입니다.
<laughs>
어, 선생님 이렇게 직접 보게 될 줄이야.
예.
제가 지금 팬심이 좀 있어서 제가 소- 솔직히 말씀드리면 선생님 작품이 좀 집에 많아요.
어. 어.
그래서 몇 가지 갖고 와서 사인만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사인부터 먼저?
<laughs> 네, 사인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, 저희가 연예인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사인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.
여기. 예.
어.
아니, 이 최 사장도 그거라며, 뭐, 준 연예인이라.
네. 네. 아, 아니, 아닙니다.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뭐 이것저것 하게 됐습니다.
월,
누구인가? 누가 지금 고로록 소리를 내었어?
원래 요리를 했었어요?
아니요, 저는 원래는 이제 패션 회사에 오래 다녔었어요.
음.
십일 년 동안 회사를 한 군데를 다녔어요. 근데 그거를 그만두고 가게를 오픈한다라고 해서 가오픈을 해서 그냥 인스타그램에 지인들만 오라고 했는데 그날만 이백 명이, 그러니까 저희 음식도 준비가 다 안 됐는데 막 오셔서 한 시간 이상 기다리시고 막 음식을 막 그래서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받아서 지금도 공부하는 자세로 많이 일하고 있습니다.
음. 아. 끈이, 공부는 끊임없이 해야 되는 거고, 어.
네네네, 맞습니다. <laughs> 메뉴를 좀 김치찌개, 육회도 있는데 한번 메뉴판 보-, 한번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
일단 저기, 어, 예. 좀, 예, 예, 예.
네, 한번 보시면은 저희가 한식 주점이에요. 그래서 제 지인이 친한 형님이 그 김종국 형님이 육회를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좀 육회도 많이, 예.
네. 아, 어디, 한우 육회. 그러면 한우 육회 하나하고 오징어, 문어 숙회.
문어 숙회로 하나 해드릴까요?
그리고 저 술은 뭐가,
그 복분자 소주가 있습니다. 증류주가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향이 엄청 좋고 도수가 높은데도 목 넘김이 진짜 좋아요.
네.
그래서 그거 한번 같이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예. 예, 부탁드릴게요.
네.
여기 만월.
네, 만원이면 예천주복이고요. 예천 전통주예요. 복분자 증류주라고 보시면 돼요.
이쁘게, 이제 색깔이 아주 이쁘네요. 예, 맛 좀 볼게요.
네, 한번, 네, 향도 한번 보시면은 되게 좋습니다.
예.
드셔보시고.
야, 이 맛이 군더더기가 없네.
<laughs> 보통 전통주의 단점이었던 부분들이 향이 강하면은 술이 조금 떨어지고, 네.
예. 향을 억지로 조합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나거든.
네네. 네네네네. 근데 요거는 좀 은은하게 좀 자연스러운 술이라서
이거 아주 괜찮네. 예.
그리고 이제 뭐 안주 올 때까지 요, 이 김치는 여기서 담은 거예요?
네, 밑반찬을 한번 드셔보셔도. 어, 저희는 기성이 없습니다. 네, 저희 어머님이 이제 병원 식당을 오래 하시다 보니까 <laughs> 밑반찬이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고 잘 만들어 주셔요. 그래서
그럼 지금 부엌에 어머니가 계신 거예요?
네, 어머니가 이제 준비해 주시고 가게를 시작하기 전에 어, 고민이 많았어요, 사실. 제가 원래 전 회사에서 했던 게 세일즈랑 마케팅 업무였거든요. 누군가가 잘 만든 음식을 내가 잘 팔면 되겠구나. 생각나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부모님이 가장 제 편이시니까 어머님도 이제 흔쾌히 도와주시고 해서
음, 그게 지금 몇 개 들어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?
뭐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죠. 근데 워낙 그런데 많이 배우고 있어요.
열이면 열 사람 다 좋아하지는 않아요.
네, 처음에 진짜 간도 많이 안 세게 했었는데 맛이 없다가 막.
그게, 그게 병원밥 아니요.
네, 맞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근데 술안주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간을 좀 맞춰가기 시작했고, 저희 문어숙회부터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?
음. 음, 음,
저희가 일반 문어숙회랑 좀 다르게요. 양념을 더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오랑 오이랑 이제 숙회랑 같이 드시면은 조금 더
음, 오이랑.
산뜻하게 드실 수 있어요.
아니, 근데 요, 저희 손님들 분포가 대체로 젊으니까 요즘 뭐, 예.
네, 젊고 이제 그래서 저희가 쑥갓이 키포인트예요. 좀 달 수 있는 소스를 이제 오이랑 쑥갓이 조금 이제 입안에서 잡아줍니다.
이 술은 젊은 사람들한테 반응이 어때요?
어, 솔직히 말하면은 어, 저 나이나 좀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르더라고요, 전통주를. 그래서 조금 많이 알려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과정이고, 그리고 저희가 많이 추천을 먼저 해드리고 있어요.
음,
그래서 하이볼로도 만든 이유가 조금 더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 그런 걸 많이 하고 있어요. 아, 네. 아, 요거는 저희, 요거는 비 오는 날에 항상 저희가 드리는 <laughs> 서비스예요.
이거 서비스. 김치찜. 야, 뭘 했길래 이렇게 빨개요? 김치 이 김치로 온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야, 어.
저희가 가게가 외국 손님이 자주 오세요. 근데 뭐 이런 한식은 신기하니까 많이 드시는데 이제 전류 저희 육전이나 이런 거 갖다 주면은 백이면 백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음.
외국 분들도.
이거 아주 맛있네.
괜찮습니까? 아유, 감사합니다.
이거 두 개 먹어봤는데 아주 괜찮은데, 예.
아, 괜찮습니까?
다른 술 뭐 먹을 만한 없어요.
다른 술로 어떻게 증류주로 드릴까요? 아니면은 막걸리?
막걸리도 좋아 보여요.
막걸리, 막걸리 같은 경우는 어, 달지 않, 아, 저희가 안 단 막걸리는 없는데 약간 화이트 와인 같은 느낌으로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막걸리 달지 않은 걸로.
그 누룩을 섞지 않고 그냥 맑은 술로 청주 느낌으로 한번 드셔보시고.
어, 어. 아, 이건 또 이렇게 생겼네?
네, 저희는 이제 와인잔에다가 <laughs> 첫 잔은 이렇게 드시고 이게 맛있, 예, 맛있으면 예, 예, 한번 드셔보시고.
음, 아니, 아니, 그러면 그 청주로 먹읍시다. 야, 이건 거의 향이 안 나네?
네, 그러니까 이런 간이 센 음식이랑 막걸리 드실 때는 오히려 이렇게 드시는 것도 저희는 추천을 많이 해드리긴 해요.
야, 이 부분에 사는 친구들 다 불러야 되겠다, 이거.
<laughs> 이렇게 한번.
그건 뭐요? 밑, 밑에서 뭘 파네.
요거는 저희가 안에 찰밥, 찰밥입니다.
어, 잘 봐.
한번 같이 드셔보시라고.
오케이. 응, 오케이, 오케이.
네. 토닉워터랑 탄산수도 좀 하이볼처럼 한번 해드리려고. 선생님께서 워낙 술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.
난 저 토닉워터 해갖고 집에서 가끔 혼자 먹어요.
네. 아.
거의 매일 집에 취해갖고 들어가는 거 아니요?
운동하기 전에는 그랬었는데 요즘 한 이 주부터는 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
그건 오늘 나 때문에 마시는 거네.
네, 맞습니다. <laughs> 네, 한번 드셔보시죠.
예, 예.
네. 저 요런 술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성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
예, 아, 근데 아까 그냥 요 스트레이트 먹, 먹었던 거보다 이게 훨씬 낫네.
좀 더 향이 아, 괜찮으세요? 아, 다행입니다. 사실은 춘식당이라는 이름이 춘식당이 아니에요. 그래서 봄춘자에 먹으시게 무리당자를 써서 그냥 봄을 먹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뜻을 사실 했어요.
아,
그래서 에너지틱하고 밝고 새롭고 긍정적인 이미지가 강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이 공간에 찾아줬으면 좋겠다. 솔직히 코스트가 높아요. <laughs> 일부 손님들은 비싸고 가성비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, 그러니까 우리 가게 식구들 하는 말은 맛있게 좋은 음식 만들고 술 많고 좋은 사람들 많으면 됐지 뭐 그랬는데
사람들이 의외로 많더라고.
<laughs>
밖에서 막 기다리고. 이, 어, 이 집에 뭔가 있다고 했는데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메뉴, 조리.
감사하죠. 네. 네네네.
네, 아주 좋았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있어요.
네네. 그리기는 쉬우실 겁니다. <laughs>
마음에 들어요?
네, 아, 너무 좋습니다. 내일 출근 안 해요. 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지나친 음주는 뇌졸중, 기억력 손상. 음, 괜찮아요. 아주 괜찮아요. 차차차, 차차차.